우리가 해방이란 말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일본의 식민 통치로부터의 해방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 당시 일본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기만 하면 그 이상 더 바랄 것이 없겠다는 마음으로 정상적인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두가 해방을 간절히 바랬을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마침내 해방이 왔습니다. 오늘이 해방된 지 몇 년째?
76?
와, 우리 교회는 하늘나라 왕국만 생각하나 보다. 몇 년인지 모르겠어요? 1945년에 8월 15일 날 해방됐으니까 빨리 계산해봐.
74년?
네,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부 IQ가 낮아졌습니다. 실제적으로. 자, 그러던 중에 마침내 해방이 됐습니다. 오늘이 해방된 지 76년째가 되는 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해방이 필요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으로 무엇으로부터 해방되기를 바라십니까? 각자마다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첫째가 뭐 같아? 무엇으로부터 해방되고 싶습니까? 온전히.
빈곤.
<laughs> 어?
돈으로부터.
그러니까 지금 순서대로 나왔는데 다 죄로부터 해방. 이거는 의식적일 수 있어. 아, 믿는 사람이 그래도 죄로부터 해방 이렇게 생각해야지 마땅하잖아. 권사다운 대답이고. <laughs> 보통 평범한 사람들은 뭐예요? 돈으로부터, 빈곤으로부터 해방. 잘 살았으면 좋겠어. 예? 돈 걱정 안 하고 살면 좋겠어. 그런 걸 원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부터 해방이 된다고 해도 예수님 없는 해방은 온전한 자유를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으로 진정한 해방을 얻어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32절을 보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습니다. 또한 36절 보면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들이 누굽니까? 여기서 아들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예수님께서 주시는 해방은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해방이 아닙니다. 일상적으로 말하는, 조금 아까 말하는 빈곤 뭐 이런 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해방이 아니에요. 내가 많이 지금 스트레스 받고 있습니다. 삶에 여유가 없습니다. 복잡합니다. 내 욕심으로 이끄는 그런 것에서 온전히 자유를 못 느끼니까 또 거기 묶여갖고 자유하지 못하고 해방의 기쁨을 못 갖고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주시는 해방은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속박으로부터의 자유가 아닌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에서 자유를 얻은 8.15와 같은 해방이 아닙니다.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어떤 무력 전쟁으로 얻을 수 있는 세상의 해방이 아닌 것입니다. 이 시간 진정한 해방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세상의 욕심에서 해방되고 진리 안에서의 자유와 승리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해방이 어떤 것입니까? 첫째로 죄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서 죄인이 아닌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 말씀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우리가 누굽니까? 성경 말씀을 신앙에 그리고 생활에 표본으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기독교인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면 그것이 진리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거든. 그런데 그 성경이 말하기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죄를 그렇게 크게 진 적이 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부인해도 내 깨끗하고 선한 사람인 것 스스로 확신한다 하더라도 그거하고는 관계없어요. 우리 아버님은 정말 법 없이 살았습니다. 그래도 지옥 갔을까요? 하나님 안 믿었으면 어떻게 됐어요? 시작. 하나님 안 믿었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이거 말하기 무지 힘들어요. 하나님 안 믿었으면 지옥 간 겁니다. 찬스가 없어요. 왜? 그 사람이 회개할 기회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 사람은 모르나 하나님은 아시는 그 죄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사실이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삶이 너무나 힘든 것은 다 이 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 때문이고 또 내가 지은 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알고도 지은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으로 지은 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찾은 자유는 죽음으로 가는 그런 해방의 자유였습니다. 하나님처럼 되어보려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그 불순종의 순간 그들에게 찾아온 게 뭡니까? 저주가 찾아왔어요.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놓고 그래서 이마에 땀을 흘려야 먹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고생하는 이유가 왜 그래요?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그런 까닭입니다. 노동해야 먹고 사는 거예요. 여자는 어떻습니까?
하와는 해산의 고통을 당해야 자녀를 낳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하와의 후손이 우리니까 모든 여성들이 이 애 낳을 때 해산의 고통을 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죄는 인간을 가난하게 했고 병들게 했어요. 결국 죄는 인간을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대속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사람은 누구나 아무 공로 없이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의 주홍 같은 붉은 죄, 먹보다도 검은 죄가 흰 눈처럼 깨끗하게 씻음받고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대가 없이 죄에서 해방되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 당시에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있습니다. 그 당시 간음하다 잡히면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해야 되던 그런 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예수님께 끌고 왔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그들은 그 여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하신 말씀 기억하십니까? 요한복음 8장 7절에 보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말을 듣고도 거기 남아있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 어떤 죄인이 있어요. 죽이세요. 그랬어요. 근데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예수님이 안 보이시잖아요. 근데 성경 말씀이 생각나는 거야. 죄 있는 자가 쳐봐. 이 말씀을 생각하고도 돌로 칠 수 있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8장 11절 하반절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우리가 주목할 것은 당시 그 자리에는 간음한 여인 말고도 그 여인을 돌로 쳐 죽이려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돌로 치려는 많은 사람들은 다 떠났습니다. 그런데 간음하다 잡혀온 이 여인, 그 한 여인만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울먹였습니다. 처분만 바라고 있었습니다. 많은 무리가 있었으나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은 한 사람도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이 하신 일만 기다린 그 여인, 그 여인만 용서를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실까?
어떻게 나를 대하실까? 그걸 기다린 그 여인, 오직 그 여인 한 사람만 용서를 받은 겁니다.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부르실 때 예수께로 나오기만 하면 죄가 용서를 받습니다. 예수께 나오기만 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고도 죄를 지을 수도 있고 모르고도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지었다고 그 죄의 속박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 모습 그대로, 병든 그대로, 못난 그대로 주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시고 새로운 힘을 얻어 진정한 해방의 자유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질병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죄가 감옥에 가게도 하지만 질병이 오히려 이 질병이 감옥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된 사람은 질병에서도 해방이 됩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의 공생애 3년 반 동안 제일 많이 하신 일이 병든 자를 치료하신 것입니다. 문둥병을 치료하시고 혈루병을 치료하셨어요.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셨습니다. 중풍병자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도 육체의 질병이 나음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교회 성실하게 나오고 믿음 생활을 해도 계속 질병을 몸에 갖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이분 목사님도 그렇잖아. 우리나라 대표적인 많은 병들이 기독교인 가운데서도 계속 낫지 않고 그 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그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뤄내시고자 하는 어떤 선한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음을 받지 못하는 것도 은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왜? 그 아픔과 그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선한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자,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것은 질병에서의 해방이란 의미는 단순히 육체의 병만이 아니라 마음의 병도 해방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정말 무서운 병은 마음의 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무섭고 마음의 고독이 무서운 병입니다. 마음속에 자리한 우울증이 무섭고 마음의 증오가 무서운 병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씀합니다. 잠언 18장 14절 보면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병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 마음, 마음, 심령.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겁니다. 잠언 4장 23절 이렇게 말씀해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 가운데 마음의 상처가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크고 작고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모두에게 아픈 상처가 있습니다. 남에게 쉽게 털어놓고 이야기하지 못할 아픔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미움이 자리를 잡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배신당한 아픔, 그 상처로 말미암아서 다 잊어버리고 말지 그렇게 생각하다가도 가끔 불현듯 생각나는 그거 있어요. 그게 미움, 그 미움이 자리를 하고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미움을 몰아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미움을 어떻게 몰아낼 수 있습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내게 상처 준 그 사람 가슴에 담고 평생 미워한다고 그 멍이 다 풀어지겠습니까? 옛날에 이미자 노래 기억합니까? 멍이 들었어. 이 멍이 풀어지냐고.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난 대중가요 들으면 너무 아주 절실히 다가와 나는 그런 게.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감정을 못 갖는 것 같아. 보면 항상 거룩해가지고 오 주여 하나님. 자, 잘 들어보세요. 내게 상처 준 그 사람 가슴에 담고 미워한다고 내 가슴에 멍 풀어지는 것 아니다 하는 겁니다. 오직 한 가지 우리가 치유받을 수 있는 길은 주님 앞에 나와 그 상한 마음을 모두 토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62편 8절 말씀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렇습니다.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고 오래도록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래 참으시며 애통하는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히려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복이 있어요? 애통하는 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능력으로 위로받고 치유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셋째, 가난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아까 다 나왔던 얘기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가난이라는 감옥에 갇혀서 있습니다. 가난은 무서운 감옥입니다. 모든 것을 묶어 놓습니다. 돈 없으면 정말 필요한 것 있어도 하지 못할 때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가난도 해방을 시켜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부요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얼마나 가난하게 오셨습니까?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강보에 쌓여서 말 구유에 누워 계셨습니다. 그리고 33년 동안의 모든 인생을 누구의 아들로 사셨어요? 누구의?
목수의 아들로 가난하게 사신 것입니다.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은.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이 마태복음 8장 24절 보면 나는 새도 깃들 곳이 있고 여우도 몰이 있다고 그랬어. 여우도 굴이 있다고 그랬어. 그런데 자신은 머리 둘 곳 없다. 가난한 삶을 사신 거예요. 왜 예수님이 가난하셨습니까? 고린도후서 8장 9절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시면, 누구 때문에 가난해? 우리 때문에 가난하게 되셨다고 그래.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함이라. 그가 가난하게 되신 것은 우리를 부유하게 하기 위하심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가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부유하게 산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우리의 현실이 문제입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우리 가난합니다 지금. 여러분 생각이 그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말씀 듣고 아멘으로 받아들이긴 받아들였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가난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로 내가 믿고 있느냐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이 가난 때문에 죽겠다. 그렇다면 정말 마음까지 평화가 없고 자유가 없다면 이 믿음이 진짜 믿음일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돈을 많이 갖다 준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어디서. 그런 게 아니라 그 가난을 이길 만한, 승화시킬 만한, 그래서 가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계속 누리지 못하는 그 이유가 뭔지 그걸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게 어떤 믿음에 의해서 그런 결과를 갖고 오나, 내가 겉으로만 믿는 것인가. 우리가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받아들이긴 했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것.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로 내가 믿고 있느냐를 점검해 보아야 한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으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제일 좋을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적당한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 물질의 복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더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중요한 한 가지. 그게 뭐냐면 물질이 많다고 우리의 마음과 생활이 참으로 풍요롭게 되는 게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가난에서의 해방은 세상의 가치를 두고 있는 물질을 초월한다는 겁니다. 돈이 너무 없어도 가난의 감옥에 내가 갇혀 있게 되지만 돈이 너무 많아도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감옥 생활을 하는 사람 수없이 많습니다. 가난을 가난으로 여기지 않고 물질의 지배를 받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부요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죠. 빌립보서 4장 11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그 믿음으로 배우지 않으면 가난에서 영원히 해방될 수 없어요. 여러분에게 돈이 아무리 많이 주어져도 여러분이 나 부자야 하고 이만하면 됐어 라고 앉아 있을 사람이 여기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 맨날 이 생각하게 되잖아. 그러면 갇혀인 것이지. 아직도 풍요로운 자유를 못 누리고 있다는 증거잖아요. 나 조금만 더 벌고 하겠어요. 뭐 언제 조금만 더 벌 건데. 그러면 그거 채워지면 또 고린도후서 6장 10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참된 부자는 물질이 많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입니다. 물질이 많고 명예가 있고 권세가 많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가 진정한 부유한 자인 것입니다. 진짜 부자. 그게 진짜 부자예요. 그래서 성경이 말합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로 21절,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이거 누구한테 하는 말인가 잘 보세요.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누구한테 하는 말일 것 같습니까? 돈 쓰지도 못하고 계속 감춰놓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할 때 우리에게 만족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가 누굽니까? 영혼이 잘 되는 자입니다. 영혼이 잘 되는 자. 그래서 요한 3서 1장 2절 보면 영혼이 잘 된 자에게 범사가 잘 될 것을 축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가 되셔서 가난으로부터 해방되어 참 자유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끝난 것 같잖아. 셋째 했으니까 하나 더 할 거야. 하나. 가장 중요한 해방. 넷째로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모든 것으로부터 해방이 되는데 그냥 죽고 말아. 그러면 뭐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가장 큰 증거가 무엇입니까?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이 없는 빈곤으로부터 해방, 질병으로부터 해방, 뭐 돈으로부터 물질로부터 해방, 이건 모든 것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잘 살아보면 뭐하냐고 죽고 말면. 그러므로 제일 중요한 해방은 죽음에서의 해방인 것입니다. 죽음에서의 해방, 예수를 믿는 것이 죽음에서 해방받는 것이, 이것이 진정한 신앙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진정한 우리의 해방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사는 것입니다. 썩을 수밖에 없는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 보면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죽음에서의 해방을 약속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4절 보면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계속 보니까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이 삼킨 바가 됐다. 사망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사망이 죽었다는 거예요. 사망이 사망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죽음은 여러분 무엇이 문제인지를 알아야 돼요. 죽음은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요새 100살 시대에 그러니까 아직도 모르는데 뭐 벌써부터 죽음 생각합니까? 생각하시라고. 지금 아주 이상한 얘기 같지만 나가다가도 죽을 수 있는 게 우리의 인생 아니냐고 지금. 그러니까 죽음은 나하고 아직 상관없어, 그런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지금. 아십니까? 지금부터 죽음을 준비하세요. 죽음을. 지금부터 죽음을 준비하려니까 갖다 묘지부터 사지 말고, 네, 장례식장 먼저 예약부터 그런 거 아니라 내 믿음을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내 믿음을. 또 하나 문제가 주님이 곧 다시 오실 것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 이것도 문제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빠져가지고 우리가 죽음에 대한 무감각과 재림과 부활에 대한 무관심에서 해방되어야 할 것입니다. 인간은 반드시 죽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예수님 때문에 다시 부활합니다. 부활이 무엇입니까? 죽음을 이기는 것입니다. 사망을 이기고 영생의 천국에 가는데 어떻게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어떤 것이 좋은 신앙입니까? 감사함이 있어야 합니다. 감사가 있으면 헌신과 봉사가 따릅니다. 교회 생활은 물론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땅의 것에 흔들리지 마시고 천국을 소망하며 주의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알매노라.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인하여 죄와 질병과 가난과 죽음에서 이미 해방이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아직도 이러한 진정한 해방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 중 어떤 사람은 가족일 수가 있고 또 친구일 수가 있고 이웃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먼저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이 복된 해방의 소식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가르치라는 복음 전파의 지상 대사명을 열심히 감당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해방과 자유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마음에 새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미 참 자유를 얻었으면서도 기쁨으로 누리지 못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죄와 질병과 가난과 죽음으로부터 해방된 온전한 자유를 누리기 원합니다. 긍휼 가운데 저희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시고 올바른 믿음 가운데 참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더 나아가 진리가 주는 참된 자유를 세상에 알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의 모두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